살라의 코너킥. 좋은데요? 좋은데! 아무도 없어! 살라! 제발! 집중을 안 하시나요? 강하게 슈팅! 아! 저 뭐야? 저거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리버풀과 선덜랜드 경기 14라운드 경기를 함께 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선덜랜드 여러분 승격팀이죠. 근데 지금 진짜 잘하던데요? 아스날전도 비기고. 선덜랜드가 올해 제가 좀 좋아하는 축구를 합니다. 좀 강하게 압박도 하고 좀 세게 밀어붙이는 축구를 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주목하고 있는 팀인데 저희는 더 이상 뒤로 물러설 곳이 없는 팀이기 때문에 이겨야만 하는 경기라서 어떤 경기가 나올지 조금 기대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진짜 선덜랜드가 너무 지금 잘하고 있어가지고 좀 고전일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안필드인데 비기는 거 정도는 하지 않을까요? 또 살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laughs> 이게 마음이 살라가 안 나왔는데 이겨서 기대되는 그것도 참 마음이 좀 심숭생숭합니다, 여러분. 선덜랜드가 지금 낮게 앉아 있다가 빠르게 역습해서 올라가는 전술로 들고 나온 거고, 리버풀은 4-2-3-1 지금 지난 경기하고 동일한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과연 선덜랜드 브로비가 선발이죠. 아스날전 때도 골 넣고 본머스전 때도 골 넣고 충분히 역전골까지 넣는 선수기 때문에 지금 선발 출전했을 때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조금 기대가 되는데, 일단 됐고 지금 리버풀이 좀 더 잘해야 되니까 오늘은 과연 수비 쪽에서 좀 좋은 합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반다이크 붙어줘야 돼요. 아우, 우리 주장님. 호나우두 지금 살짝 실수했어요. 살짝 실수했는데 아무튼 볼 다시 빼냈죠? 이겨냈죠? 리버풀이죠? 자, 역습 가보. 아, 어디다 주냐 진짜. 볼을 뿌릴 땐 앞을 보고 냅다 깔아 찬다고 선수가 거기 가서 뛰어고 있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어쨌든 볼을 빼냈다. 볼을 빼낸 데에 이의를 둬야 돼? 아, 리버풀인데? 지금도 보시다시피 좀 선덜랜드가 함부로 나와서 압박을 하잖아요. 초반 한 5분 정도는 그래도 좀 붙어줬거든요. 근데 살짝 뒤로 빼면서 간을 보네, 얘네들이. 약간 양날의 검이에요. 살라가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이게 참 감독님도 힘들지 않을까, 보드진들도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팬의 입장에서도 이게 약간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한단 말이죠. 살라에 대해. 뭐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마카 오른쪽으로 뿌려주지. 정면으로는 뭐가 있는데. 아, 정면에 아무것도 없는데.
한번 끊어냈어요. 올라가야죠. 지금 수비 많이 없을 때 올라가야 되는데. 비르치야. 선덜랜드가 진짜 되게 촘촘하게 선수 한 명 가둬놓고 약간 다이아몬드처럼 붙어서 가고 있어서 볼을 배급해주는 게 좀 고전을 겪고 있는 리버풀이거든요. 하지만 빈틈 찾았죠? 학포야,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 진짜 왜 저런 쇼. 에이, 땡. 아, 너무 완벽한 득점 장면을 만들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조금 바보 같은 골이어도 득점은 득점이니까. 아, 좀 붙여줘야지. 로보야. 아! 소보 다시 올려줬는데요. 각보야. 아, 씨. 다 막아, 다 막아. 수비가 다 막아. 아무도 없다고. 아, 왜 공간 못 잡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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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골대. 아. 오늘의 MOM은 골대입니다. 전반전 MOM 골대거든요. 골대보다 더 잘해야 되니까 리버풀 선수들 지금 정신 차리고 더 뛰어셔야 됩니다. 썬덜랜드의 늪축구. 늪축구가 맞는 것 같아요. 초반에 약간 이게 늪인지 그냥 땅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고 슬금슬금 갔다가 약간 좀 정신 차려보니까 이미 한 발목이 차 있는 거지. 지금 약간 정강이 살짝 담길랑 말랑한 것 같은데요. 학포 차! 띄워주고 헤더! 으아! 자, 여러분 이렇게 리버풀과 썬덜랜드는 전반전 0대 0으로 일단 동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약간 초반에는 리버풀이 그래도 썬덜랜드 지형 많이 들어가면서 찬스를 잡아내는 듯 했는데 25분쯤 넘어가는 시점부터 썬덜랜드가 이제 약간 좀 간보기가 끝났는지 슬금슬금 리버풀 진영으로 넘어오더니 마지막까지 썬덜랜드의 공격 찬스로 이어갔습니다. 아, 조금 불안한데 리버풀 오늘 수비 쪽 실수보다는 이게 지금 워낙에 양쪽 윙에서 탈비라던가 근데 브로베이 선수가 사이드로 빠져주면서 옆을 많이 털었거든요. 거의 지금 고메즈, 코나테 이쪽을 집중적으로 많이 털어서 갔기 때문에 이 부분 지금 하프타임 때 슬롯 감독님이 어떤 전술로 다시 리버풀을 좀 살려내실 수 있을지 기대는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기대를 좀 해볼게요. 사실 살라가 과연 올 시즌에도 잘해줄 수 있을까는 재계약이 말이 나온 시점에서부터 많은 분들이 의심한 부분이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살라니까 설마 살란데 라는 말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아쉬운 거죠. 근데 아직 여러분 시즌 안 끝났다고요. 시즌 끝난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근데 점유율이 초반에 좀 점점 밀렸어요.
그래서 후반에 선덜랜드 강하게 밀어붙일 건데 이걸 리버풀이 과연 이겨낼 수 있을지 이 부분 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후반전은 제발. 학포가 나가고 살라가 들어왔는데 선덜랜드가 역습도 잘하고 압박도 좀 강하게 붙여주는데 저희가 살라한테 수비를 보지 않잖아요. 과연 어떨지. 결국 공격 패턴이 뻔해요, 너무. 저는 이번 시즌 세트피스 수비에 대해서 정말 정말 큰 불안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방금 살라랑 소보슬라이 티키타카 너무 좋았는데 빼내는 선덜랜드입니다. 맞아요. 공을 측면으로 보내면 도와주러 오는 선수가 없어요. 근데 그 침투가 이미 선덜랜드 수비수들이 이미 다 자리를 잡고 있는 상태였어서 넣어줄 수도 없어요. 이게 좀 붙어줘야 선수 한 명을 끌고 나와줘야 공간을 만드는데 공간 창출이 안 되는 게 지금 좀 많이 답답하거든요. 살라의 코너킥. 각 좋은데요? 좋은데! 아무도 없어! 살라! 제발! 아, 거기서 직접 너 못하잖아. 아, 헤더 노려보든가. 아, 집중을 안 하시나요? 아, 옵사 라인은 진짜 너무 뚫기가 너무 힘들다. 선덜랜드 진짜 어떻게 저렇게 꽉꽉 막아놨냐. 결국에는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계속 각만 계속 보는 건데 정작 박스 안에선 가만히 있어요. 선덜랜드 수비 그냥 가만히 있는데 못 뚫어. 선덜랜드 강하게 슈팅! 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선덜랜드 샘스틴 탈비가 66분에 중거리 득점포를 날렸습니다. 아, 0대 0으로 팽팽하게 끌고 갔던 지금 안필드를 0대 1로 선덜랜드가 먼저 득점을 이어갔는데, 약간 반다이크 약간 서로 타이밍 안 맞았는데 이거는 탈비 선수가 좀 너무 깔끔하게 중거리로 때린 거라 구석을 정확하게 노리고 들어간 슈팅이라서 잘 차고 잘 들어갔어요, 이거는. 아, 근데 탈비 저거 이거 세레머니 이거 뭐야? 우리 축구 졸리다야 뭐야? 무슨 의미야? 졸려? 그럼 가 자. 들어가서 자든가. 그거라. 내가 이긴다면 비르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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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르츠 골 넣었어요, 여러분. 드디어. 동점골 81분, 후반 81분에 동점골 만들어내는 비르츠였습니다. 지금 커티스 존스가 볼 센스있게 빼주면서, 사실상 비르츠가 지금 저 많은 수비들 다 돌파한 거거든요. 한 명 제끼고, 두 명 제끼고, 세 명 제끼고, 네 명 제끼고 넣었어요! 자, 가자 얘들아. 82분이다. 가자. 선덜랜드 맨날 역전승만 너네 했지. 우리가 역전승한다. 드디어 가자고. 지금 후반 점수 지키면서도 승점 따내야 되거든요. 아! 후반 추가 시간 7분이나 나왔거든요, 지금. 지금 동점으로 나가는 거 아쉽지만, 왜냐면 다음 경기가 리즈예요, 여러분. 되게 빨리 와요. 이번 주 일요일날 리즈랑 하는데 리즈가 이미 첼시를 3대1로 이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즈 분위기가 좋을 거고, 리버풀이 아직까지 상승 가도를 제대로 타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썬덜랜드의 승리가 정말 중요했거든요. 미친 역습. 야, 잠깐만. 1대1 미쳤냐? 진짜 에바임! 진짜 막아! 알리송! 으악! 막았다! 피해서! 와! 진짜 찐찐 막인데 이거 잡아가야 되는데요. 아! 에키티케의 마지막 슈팅, 골대를 벗어나는 마지막 슈팅을 끝으로 리버풀 대 썬덜랜드 EPL 14라운드 경기는 안필드에서 1대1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리버풀의 시즌 첫 무승부는 썬덜랜드가 만들어냈습니다. 67분 텔비 선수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81분에 무카엘테 선수의 자책골, 비르츠의 득점인 줄 알고 제가 조금 오도방정 떨었는데 비르츠가 아니라 자책골로 결국 정정이 되었고요. 이로써 오늘 14라운드 경기로 리버풀은 일단 8위에 안착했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 경기 내일 있을 맨유와 웨스트햄 경기 결과에 따라서 8위로 다음 라운드를 갈지 아니면 9위로 다시 한번 맨유 밑에서 시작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역전패, 그래도 1점을 마지막에 따왔으니까 그래도 박수는 좀 쳐주고 싶고요. 예이!